매트를 대시하고 이거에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롤링 스카이라고 아실 분들은 아시는 겁나 어려운 공굴리는 게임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우리 저 보기 제
빨라! 빨라!
초음파에서 아, 돌려줬으면 좋겠네요.
겁나 빠른데요?
아빠 보면서 정말 힘든데 몸을 써서 보여주고 아빠가 이제 일하러 나가니까 한 번만 빵 사줄래?
어?
그러면 바로 빵 사주고.
근데 방금 피스톤 소리 아니야, 마크?
떨리는데 잘 하려고 신혼점점
어? 이, 뭔, 예? 너무 빠른 거 아니요? 그리고 광고 나오는 시간이 너무 빠른 거 아니요?
10번에 9번을 신나요.
아니, 이건 뭔, 내가 있을 때는 광고 안 나오고, 그리고 너무 안 어려운데?
21년 7월 28일 날 혼인신고를 했고요.
응?
한 1년 반 정도 결혼식을 못 올리고 있다가 21년 12월 23일에 정말 꿈 같은 제 인생에서 있을까 했던 결혼식을 치르고
아, 뭐야? 어? 가만히 있다가,
자신 저한테 아끼운
아, 너무 많이 돌렸나?
네, 내가 너무 부족하던 날 진짜 어려울 때 같이 겪어주고 내 앞에서 밝은 모습만 보여주고 내가 너무 좋은 고마운 씩씩한 사람을 만났구나.
아, 오케이. 네?
정말 잘 만났어요.
너무 보기 좋아해. 나를 얼마나 사랑해 주는지 알아요.
네?
느껴져요. 그냥 화면으로 봐도 진짜 그게
한번 연대.
이게 힘든 일이 많으니까 그렇겠지만 이제 제 몸 하나 이게 버틸 겨를이 없더라고요. 막 진짜
아, 광고 많이 나온다. 이럴 때는 네트워크를 끄면 됩니다.
다 영양실조 상태에 갔다고 모든 수치가 다 바닥이라고
네트워크 끄면은 더 이상 광고가 안 나오거든요.
아이를 바라는데도 사실 뭐
반짝거려!
아이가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남자가 지금 해야 될 역할을 못했어요.
어? 아, 계속 이어가는
너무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시험관 시술을 할 수밖에 없었고.
집중.
나 때문에 저걸 한다니까 시험관은 정말 너무 고생하더라고.
다시.
많이 힘들죠. 네.
어디로? 잠시만, 이건 내가 알던 그게 아닌데?
근데 전에 doubling 했을 때 포기했어.
원래 이런 게 아니라, 이거였어요. 그래. 내가 했던 건 이거야.
위로가 안 돼, 나도 너무. 근데
내가 했던 게 이거거든요. 이런 거? 약간 밝은색.
그게 올해 초예요.
노래 좋아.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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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아, 실수 광고 눌렀다.
와, 진짜 어떨까 기분이. 미쳐, 그냥.
후.
사람이 태어나서 살면서
자,
맞아요. 생각보다 애기는
그런 소리를 처음 하잖아.
다시 해볼게요.
아내가 너무 고생스럽게 그래도 고맙게도
X,
운 좋게도 그래도 한 번에 네, 전복이를 만나게 됐죠.
이중문인가? 일단 다시 해볼게요.
너무 내가 자식을 가질 수 있었을까, 이게 정말 가지고 있는데도 이게 꿈 같고 너무 신기하고 신비로운데, 하, 세상에 왜 꿈을 없어.
마음고생 많이 하셨죠. 네.
잘했어, 잘했어. 다시 한번.
또 우리 상황이 뭔가 이제 전화위복이 필요했고. 아, 그래서 전복이구나. 전복이에요. 아빠 난 복이에요. 전복이에요.
예!
꿈속에서 전복을 만났으니 우린 전복을 하자. 그래서 성명을 딱 전복을 딱 지은 거예요.
다시 한번.
뭔가 저희 부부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고 사이가 더 돈독해지고 전복이가 생기니까 그 어느 때보다 인생에서 행복하게.
요! 노래 자꾸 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앉으세요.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지난번에 너무 몰라가지고
네. 네.
물고
임당이
남은 물 빵개?
했거든요.
네네. 우리가 가장 큰
아, 1초 뒤에 오나봐요.
태어나는 거대아.
아이가 커진다는 게
카운트다운을 된다고?
그런 경우에는
뭐 기다려봅시다.
개가 걸린다든지 이런
거의 다 했거든요. 자, 다시 한번.
임당은 진짜 내가 잘못이야. 내가 옛날 사람인 게 임신하면 이런 거 먹어야 된대, 뭐 백숙 먹어야 된대, 무슨 뭐 전복 먹어야 된대, 무슨 뭐 그러니까 보양식을 안 먹인 게 없어. 그리고 하루에 거의 6개씩 먹였어요.
거의 친정엄마의 맛.
너무 해먹였어. 여름 내내 땡모반을 훑어가지고 땡모반은
어우,
그래서 요즘엔 정말로
화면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2의
마지막이거든요.
당뇨는 우리 그때 조금 높았었거든요. 진단 자체가 높아서.
아,
네, 원래 공복 기준이
다시 한번.
200이면 좀 많이 나왔던 거죠. 지금 오늘 보니까
에?
잘 조절을 하셨어요. 잘 조절을 하셨어요.
다시 한번.
네. 그래, 조절만 잘하면 네, 괜찮아요. 식이 조절하고 운동 관리 잘 하셔가지고 요 정도로 이제 아기 낳을 때까지 잘 조절하셔야겠다. 아우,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진짜 야채 먹은 보람이 있다.
제가 너무 몰라가지고 많이
다시 한번.
너무 초기에 너무 살이 쪄가지고 아기를 위해서라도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
이번엔 제발 제발.
네. 이제 우리 애기 어떻는지 한번 초음파 한번 볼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공이 가겠다는데 왜 다들 막고 있는 거지? 뭐지? 한국이 아니라서 그런가?
네.
아니,
애기는 1.1kg 정도 돼요.
그때는 어렵지 않았는데 그때 겁나 쉬웠거든요.
식이 조절을
이제 와서 보니까 겁나 어려웠네.
당뇨인데도 아주 좋아요.
노래는 좋아.
여기가 손, 그렇죠. 여기가 손가락 부위네요.
다시 할게요.
저 손가락 다섯 개, 저게 너무 감사하더라고. 손가락 다섯 개야. 저거 손가락 다섯 개예요. 손가락 다섯 개예요. 아, 세상에 이럴 수가.
그다음에 여기가 심장.
안 하겠습니다.